자, 우리 친구들 이어서 49페이지 수동태에 이어서 좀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수동태를 푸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푸세요. 여기까지 푸시고 나서 저랑 같이 문제풀이 좀 가볼게요. 자, D번에 가봅시다. 이 소설은 유명한 작가에 쓰이지 않았다라고 돼 있죠. 자, novel 하면 소설이죠. 자, 쓰이지 않았다라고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과거형이면서 이제 부정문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유명한 작가에 의해서 쓰여진 것이 아니다. 자, novel은 여러분들 이제 그 단수면서 얘가 단수죠. 그리고 과거형이 와야 되겠네요. 비동사 누굽니까? was밖에 없겠죠. 과거면서 단수. 그 다음에 쓰여진 것이 아니니까 not을 써주시고 write의 pp가 어떻게 되죠? 그렇지, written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 답을. 그죠? 그 다음 2번. 자, 너의 빨래는 너희 엄마가 하시니? 라는 문장이죠. 얘들아, laundry 하면은 얘가 이제 그 세탁물, 뭐 빨랫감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얘가 주어죠. 너의 그 세탁물이 is 뿅뿅뿅 되어지냐, 엄마에 의해서 세탁되어지냐, 빨래가 되어지냐. 그치? 그럼 여러분들 be PP겠죠. 여기. 비동사 플러스 pp 나와야 되겠죠. 그죠? 의문문이니까 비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pp. 비동사하고 주어랑 앞뒤로 바뀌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do의 pp가 뭡니까? done이 되겠네요. done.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어서 또 가볼게요. 언제 그 집은 지어졌습니까? 자, 여러분들 build죠, build. 지금 여기 build죠. Build는 3단 변신이 어떻게 되죠? Build는 build, 그 다음 built. 똑같이 마찬가지로 pp도 뭐예요? Built예요. built, built. 자, 언제 의문사가 맨 앞에 나오죠. 의문사가 맨 앞에 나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비동사랑 주어랑 바꿔주시면 되겠죠. 지어졌니? 그 집이 the 아이고 house겠죠? House 그 집이. 그 다음에 과거형이죠. Was. 그 다음에 built. 그죠? 그 다음 4번. 자, 그 문제는 내가 대답할 수 있다. 그 문제는 내가 대답할 수 있다. 그 문제가 나에 의해서 대답되어지는 거죠. 그죠? 그 문제가 can be answered 에다가 ed 쓰면 돼요. 그냥 pp answer는 나에 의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다. 대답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문맥상. 그죠? 좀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이거밖에 안 되죠. <clears throat> 그다음 이어서 2번 가보겠습니다. 자, 최초의 월드컵은 언제 열렸나요? 좀 딴 색깔로 해볼까요? 이걸로. 최초의 월드컵은 언제 열렸나요? 배열만 해보세요.
자, 여러분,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를 맨 앞에 쓰기로 했죠? 첫 번째 누구 써야 돼요? 그쵸, when. 그 다음에 주어가 누굽니까? 최초의 월드컵이죠. 그러면은 the 플러스 최상급을 써야 되네. The 플러스 최상급. 얘들아, first를 최상급으로 잡으면은 여러분들 the 플러스 최상급이니까 월드컵. 저는 이렇게 줄일게요. 월드컵이라고. 얘가 주어죠. 그럼 여러분들 be PP가 나와야 됩니다. 누구 나와야 돼요? Was. 그 다음 뒤에 누구 나와요? Held. 그죠? 근데 여러분들 held는 누구의 3단 변신이 어떻게 됩니까? hold가 개최하다죠. hold는 3단 변신 어떻게 바뀌어요? hold, held, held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 2번 그 프로젝트는 반드시 내일까지 완료되어야 한다. 그 프로젝트가 자, 반드시 누구 나와야 됩니까? 당연히. 그렇지. must. 그죠? 그 다음에 be PP겠죠? 수동태니까 be finished. 그 다음에 언제까지? by 다음에 tomorrow까지. 내일까지 쉬었고. 그 다음 그 메모를 모든 직원들이 읽지 않았다. 그 메모가 읽지 않은 게 아니라 읽혀지지 않은 거죠. 직원들에 의해서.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메모가 일단은 be동사 be PP 찾아볼까요? Was. 그 다음 not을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읽혀지다. 누구? read의 PP죠. Read. 읽혀지지 않았다. 자, 누구에 의해서? By all the workers. 맞니? 모든 직원들. 그죠? 그 모든 직원들. 그 다음. 자, 지금 <coughs> 강당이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나요? 의문문이네요. 그럼 여러분들, 일단은 우리는 평서문으로 만들어 놓고 의문문 바꿔보자. 헷갈리니까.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강당이 주어가 누굽니까? 강당이죠? 강당이 누굽니까? The hall. 그쵸? 그 다음에 가득 차 있다. 얘들아, 뭐뭐로 가득 차 있다. Is filled with예요. Be filled with가 뭐뭐로 가득 차다라는 뜻입니다. by가 안 나오고 with가 나와요. 이따가 설명해 줄게요. 왜 그런지. 강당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자, 누구로 인해서? 지우고, 지우고. 많은 사람들이죠. 그죠? 얘 지웠죠? 그래서 many people.
이건데 의문문이니까 누구랑 누구랑 바꿔? 주어랑 비동사랑 앞뒤로 바꿔서 답은 뭐예요? Is the hall filled with many people now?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되셨습니까? 네, 되셨죠? 자, 그래서 요거 가기 전에 여러분들 필기 준비 좀 해볼게요. 그 뭐냐면 지금 여기 우리 4번에 뭐뭐로 가득 차다라는 녀석 있잖아요. 얘 지금. 응? 예. Be filled with가 나왔죠. 전치사 by 같은 거 안 나오고, 그쵸? 자, 여러분들 필기 준비하세요. 자, 봅시다. 여러분들 수동태 중에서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수동태라는 녀석은 be p.p. 다음에 전치사 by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by 이외에 다른 전치사가 나오는 경우 이렇게 정리 좀 해볼게요. 수동태가 be p.p. 다음에 by인데 요거 이외에 다른 전치사가 나오는 경우로 제가 한번 싹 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필기 좀 해볼게요. 굉장히 많아요. 되게 많은데 저는 자주 빈출되는 거 위주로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은 자, be known to가 있습니다. 그 다음 좀 비슷한 녀석끼리 묶어서 해볼게요. Be known as가 있겠죠. 그 다음 be known for이 있겠죠. 그죠? For. 그래서 이거는 대상이 나와요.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뭐로서죠. as가 뭐뭐로서 알려지다고요. 얘는 이유예요. 그래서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 유명해지다. 그래서 묶어서 세 개 좀 이렇게 공부해 주시고 필기를. 그 다음 또 자주 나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겁니다. 걱정하다 뭐죠? Be worried about이죠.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다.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다. 자, 근데 be worried about 말고 동의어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be concerned about입니다. 자, C-O-N-C-E-R-N-E-D예요.
그래서 얘도 똑같은 녀석이에요. 근데 잘 봐. 여러분들 be 똑같이 con, cern, d 하고 이번에는 with가 나와요. 똑같은 concern인데 얘는 about, 얘는 with. 얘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가 전혀 달라집니다. 뭐뭐와 관련이 있다. 조심하세요. Concern은 이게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걱정이라는 뜻도 있고요. 연관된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전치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또 중요한 것들. Be, 이거 너네 쉬울 거예요. Interested in. 이건 많이 봤죠? Be interested in. 그래서 뭐에 관심, 흥미가 있다. 관심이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중요한 거 제가 좀 찝어줄게요. Be based on 하면은 뭐뭐를 기초로 하다. 기초로 하다. 그리고 아까 전 나왔던 거 여러분들 뭐뭐로 가득 차 있다. Be filled with 하면은 뭐뭐로 가득 차 있다. 가득 차다. 참고로 이 녀석은 동의어 누구냐면 be full of입니다. 참고로 뭐뭐로 가득 차 있다. 그리고 또 자주 나오는 것들 또 누구 있냐면 뭐뭐에 만족하다. Be S입니다. Satisfied with 하면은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 만족하다. Be satisfied with. 그 다음에 또 자주 나오는 거 좀 많지. 선생님이 좀 많이 좀 욕심을 냈어요. 미안해요. 또 누구 나오고 있냐면 이거는 수능에도 나왔었던 건데요. Be used to 부정사하면 사용되다예요. <clears throat> 사용되다인데, 자, be used to ing면 이건 전치사라는 거죠. 이때는 <clears throat> 익숙해지다 의미가 달라지죠. 그리고 그냥 used to 부정사는 뭐였어요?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 나는 주말마다 뭐 아버지랑 낚시를 하러 가곤 했다. 뭐 이런 뉘앙스로 좀 더 했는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 친구들 지루할 수 있으니까, 그쵸? 여기까지만 정리를 싹싹싹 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리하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강의 멈췄다 정리하세요. 자, 필기 다 하셨으면요.
저랑 같이 여기 문제 좀 가보겠습니다. 여기 가볼게요. 가자, 얘들아. 자, 동사구가 포함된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때는 동사구를 한 단어처럼 취급하여 동사구의 동사를, 아, 이거는 설명이 또 필요한데 여러분들 동사구, 아이고, 잘 보세요. 또 설명해야 돼? 다음 강의로 가 설명할게. 다음 강의 가서. 알겠지? 스톱할게요. 다음 강의 가서.